안녕하세요. 오산침례교회 궐동성전을 섬기고 있는 이승윤 성도입니다. 교회에서, 교회에 등록해서 정식으로 신앙생활을 한 것은 우리 교회가 처음이고요. 오산침례교회에 등록하고 신앙생활한 지 벌써 사 년이 됐습니다. 이렇게 간증의 기회를 주신 오산침례교회와 담임 목사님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네. 이번이 저에게 처음 간증이어서 제가 하나님을 믿게 된 계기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외가 쪽 식구들은 모두 교회에 다니시는데 저희 집만 절에 다녔었습니다. 제가 서울에 살고 있을 때였는데 군대를 제대하고 일 년 뒤에 아버지께서 갑자기 돌아가셨습니다. 그때 심폐소생술만 해드렸어도 아버지를 살릴 수 있었을지도 모른다는 죄책감에 시달리게 되었습니다. 또 그런 상황에서 취업하는 문제까지 곤란한 상황에 빠지면서 저는 극단적인 상황까지 가게 되었습니다. 결국 이 세상에 대한 미련도 없고 어차피 극단적인 선택을 할 바에야 차라리 절에나 들어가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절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절에는 한 삼 개월 정도 있었는데 절에 있는 동안 작은 외숙모랑 사촌 누나가 왔다 가시고 이모님도 왔다 가셨습니다. 최근에 이모님께 들은 얘기인데 그때 이모님이 저를 만나고 집으로 돌아가시는 길에 많이 울면서 하나님께 기도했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우리 승윤이 하나님 품에 돌아가게 해달라고 말입니다. 지금 생각해보니 그 기도에 응답받아서 제가 지금 이 자리에서 간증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십오 년 전 이야기입니다. 신기하게도 얼마 후에 집으로 돌아올 수 있었고 작은 외숙모님께서 일자리 알아봐 주셔서 오산에 오게 됐습니다. 그때쯤 어머니께서도 수원으로 이사 오시고 교회에도 다니시게 되셨습니다. 저는 아직 교회를 다니고 있진 않았지만 중요한 바람이 있을 때마다 이모님께 기도를 부탁드렸습니다. 결혼하고 싶은 여자를 만났을 때도 그랬습니다. 이모, 저 박현선이랑 결혼하게 해달라고 기도 좀 해주세요. 이모님은 알았다고 저를 위해서 기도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응답받아서 결혼도 하게 되었고 회사에 재입사를 해야 하는 순간에도 기도를 해주셔서 응답을 받고 취업을 하기도 했습니다. 물론 그때는 응답이라는 말도 몰랐기 때문에 하나님 감사합니다는 감사는커녕 이모님에게 감사합니다라는 인사도 드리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인사드리고 싶습니다. 이모 사랑합니다. 네. 저는 교회를 다니진 않았지만 이모의, 이모님의 기도를 믿고 있었습니다. 한 번은 어머니가 너는 교회도 안 다니면서 뭐 있을 때마다 맨날 기도해달라고 하냐 하시는 거예요. 이모가 웃으시면서 그래도 이모의 기도는 믿냐, 그래서 제가 네 믿어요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몇 년 뒤에 아기가 생겼을 때에도 이모님께 기도를 부탁했는지는 기억이 잘 안 나지만 이모님은 저를 위해 기도를 해주셨을 겁니다.
그러던 와중에 우연히 어머니의 기도 제목이라고 쓰인 쪽지를 보게 됐습니다. 쪽지에 어머니 자신을 위한 기도 제목은 없었고, 제가 외동아들이거든요. 첫 번째는 아들, 두 번째는 며느리, 세 번, 세 번째는 뱃속의 손녀, 이렇게만 적혀 있었습니다. 어머니 자신도 소중한데 어떻게 자식 잘 되려고만 기도를 하실까? 그때 깨달았습니다. 내가 잘나서 이렇게 살고 있는 게 아니구나. 교회만 안 다녔지 결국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안에서 살고 있었던 거구나. 하나님 믿고 교회 다니자. 그래서 사촌 누나에게 교회를 다니기로 했다고 얘기했습니다. 누나는 이미 십 년 전부터 제가 교회 가기를 위해서 기도했다고 하셨습니다. 알게 모르게 저를 위해 주위에서 기도를 많이 해주셨구나 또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번 간증을 준비하면서 반성이 되면서 깨달은 것 하나는, 때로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잊고 살 때도 있고 때로는 기도 빼먹을 때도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늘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초심으로 돌아가자고 하신 그 뜻을 이제는 알겠습니다. 또 하나 더 깨닫게 된 건 결국 우리 가정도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거고 아이를 통해서 믿음으로 나아가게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 크게 외치고 싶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저를 인도해 주신 하나님, 그리고 사랑하는 담임 목사님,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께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저의 간증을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